어, 어떤 제, 친, 제 친구들은 왜 교수가 뭐 선거판에 뛰어들었냐, 어, 그런 식으로 좀 저를 말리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뭐 교수라고 해서 선거판에 뛰어들지 말라는 법도 없고, 어, 제가 뭐 선거판 뛰어든다고 해서 협회의 자리를 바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. 저는 어쨌거나 최혁용 후보가 한의계를 사-, 이, 어, 일으-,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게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을 했고, 한마디로 저하고 코드가 맞는다는 얘기죠. 또 하나는 이런 전문가가 차단된 협회의 회무가 어떻게 망가졌는지를 지난 오 년 동안 처절히 저는 목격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적극적으로, 어, 제가 도움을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됐, 어, 됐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지지연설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많은 한의사들이 어떻게 한의사원들과 한의사들이 먹고 살 것인가 많은 고민들을 하고 울분을 토로합니다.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은 국가가 사주는 의료가 돼야 한다는 겁니다. 지금 환자들이 물론 의-, 의원이나 한의원을 선택하긴 하지만 그 돈은 국가가 결국 주는 거기 때문에 국가의 정책에 따라서 환자들은 옮겨갈 수밖에 없습니다. 국가의 필수 의료가 되어야만 한의사가 살 수 있고 한의원, 한방병원들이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저는 그래서 이번 문재인 정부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문재인 케어는 당장 내년에 삼천팔백 개의 비급여 항목을 다 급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단 우리 한방에 대해서는 보장성 강화 대책에 단 한 줄밖에 없습니다. 그걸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하든 간에 헤쳐나가야 됩니다. 저는 그러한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, 어, 제 기호 이 번 최혁용 후보와 방대건 후보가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